치통의 자연치유. 치통은 이가 아픈 병이라는 말인데 실제로는 잇몸이 아픈 것이라는 것을 체험했어요. 잇몸이 붓고 염증이 심하거나 이가 흔들리지 않지만 씹기가 힘들거나 피가 나는 분은 다음과 같이 해보세요. 반드시 효과가 있습니다. 아픈 잇몸을 자기의 엄지손가락이나 식지손가락으로 눈물이 날 정도로 아프게 잇몸을 눌렀다가 떼기를 되풀이하다가 살살 마사지 해주세요. 마사지와 누르기를 되풀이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직접 잇몸에 대고는 할 수 없으니까 입술 바깥쪽에서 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누르기와 떼기를 계속하면서 잠이 드세요. 다음날 아침 아픔은 사라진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낫는 것이 아니고 사라집니다. 믿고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라지는 이유는 내 몸 안의 아픔을 치유해주는 무한한 능력을 보이지 않는 지존자가 태어날 때부터 넣어두셨기 때문입니다. 밤에 의사를 찾을 수도 없으니 아픔에 시달리지 말고 해보세요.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참 누를 때 지존자에게 감사하면서 누르세요. 네이버 블로그 일만 달란트 지오디비유엘지에이를 방문 바랍니다.